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손청자 자매입니다. 이제 지역 모임이나 이제 소모임에서는 너무나 자유롭게 간증하는데 여기 올라오는 건 왜 이렇게 부담스러운지 이 스크린이 제일 <laughs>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기쁨이 너무 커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목사님께서 아, 말씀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실 때는 모든 것을 예비하고 이끄신, 이끄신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으면 우리가 작은 예수가 돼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당신이 하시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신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발을 내디뎌 계속 나가라고 그렇게 목사님께서 주일 말씀, 주일 말씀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대로 제가 이제 발을 내딛고 나갔을 때 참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을 연결해 주시고 또 대학 선배도 구원을 받게 해주시고 하셨어요. 지금 이제 스바보드나, 스바보드나 이제 시즌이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스바보드나를 홍보를 해야 되는데 어, 제 마음에 참 이렇게 걸림이 되는 게 지금 인천에서 그런 사건이 있고 하니까 예전처럼 제 마음에서 자유롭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전화 오셔가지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그래서 제가 이제 해명을 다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냐 하고 이제 수긍을 하시더라고요. 아버지가 이제 구원을 받으시고 또 우리 교회와 어, 교회의 마음을 이제 하시는, 같이 하시는 분이니까 그렇게 수긍을 했지만 참 이 부분이 제 마음에서 많이 걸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어, 나가고 있는 이제 홍보를 위해서 우리 <laughs> 행사나 이제 칸타타나 이런 데 초청하기 위해서 나가고 있는 어떤 모임이 있어요. 이제 호남 사람들이 모여서 어 이제 호남의 발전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그래도 나름대로 심도 있게 고민하는 그런 모임인데 어 그 모임에 이제 우리 칸타타에 초청하고 우리 우리 행사를 홍보하기 위해서 이제 나갔습니다. 계속 나가고 있는데 작년에도 거기서 어, 한 열 명 이상이 칸타타에 오셨어요. 근데 그때 제가, 제가 뭐 홍보를 한 것도 아니고 거기 계신 이제 여성 회장님이 계시는데 그 회장님이 어, 굉장히 저한테 마음을 여시는 거예요. 굉장히 포스가 있고 좀 약간 무서워요. <laughs> 그래서 가까이 하기에 좀 너무 먼 당신인데 이분이 먼저 와서 저한테 손을 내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은 굉장히 저한테 마음을 여시면서 그래서 그분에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이런 행사가 있는데 초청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칸, 단체 카톡방에다 우리 칸타타 소식을 올려주시면서 장, 당신이 초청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다 이제 막 어, <laughs> 몰아주셔서 모아주셔서 한 열 명 이상이 그때 참석을 했었어요. 제가 이제 그 기억이 나면서 이번에도 거기 가서 거기서 이제 초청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점심에 모이거든요. 다들 바쁘신 분들이니까 점심시간에 모이는데 갔어요. 갔는데, 갔는데 정말 우리 팜플렛이 있잖아요. 그 팜플렛을 가지고 갔는데 이 가방 안에다 넣고 <laughs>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제 마음에서 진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꺼내야 될지, 그리고 우리 칸타타에 참석하셨던 분들 낯빛이 그렇게 저를 쳐다보는 낯빛이 그렇게 반가운 그렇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격지심에서 그랬다, 그랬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어떻게 할까? 거기 밥만 먹고 가도 되거든요. 다 바쁜 사람들이니까 밥만 먹고 그냥 나가도 되는데, 그럼 오늘 내가 그냥 밥만 먹고 나갈까? 제가 정말 마음에서 많은 싸움이 일어났어요. 내가 분명히 하나님이 이곳에 가서 어, 우리 스파부드나 알리고 <clears throat> 홍보하라고 하나님 보내셨는데 내가 여기서 그냥 뒤로 물러나면 이게 막 이제 굉장히 마음의 싸움이 되는데, 그 전날 제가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 화요 기도회 모임이었는데 목사님께서 우리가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실 거라 믿지 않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을 믿지 않으니까 발을 내딛지 못한다. 그게 악이다. 그게 죄다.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담대하게 주저하지 말고 발을 내딛고 나가라. 하나님이 일하신다. 아, 그 말씀을 하셨던 그게 갑자기 마음에서 떠오르면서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지는 자가 아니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던 히브리서 말씀이 이렇게 제 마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뒤로 물러나는 게 침륜에 빠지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침륜은 어두움인데 뒤로 물러나는 건 어두움이구나, 그 침륜이구나, 이제 그런 <laughs> 마음이 들면서 아, 제가 하나님 앞에 그 순간 정말 짧은 순간이지만 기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어찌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진짜 어떻게 말문을 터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여기서 또 태클 거는 사람 나오면 어떻게 하죠? 막 이런 마음도 들고, 어, 이제 많이 긴장이 되고 어떻게 이게 말문을 트이고 어떻게 이 물꼬를 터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기도를 하다가 어, 제가 이제 팜플렛을 꺼, 꺼내서 제 옆 테이블에 바로 그, 그, 그 단체의 이사장님이 앉아 계셨는데 그분한테 드리면서 이사장님 여기 한번 초청하고 싶습니다. 그 말 한마디를 작은 목소리로 정중하게 했어요.
근데 그 말 한마디를 했을 뿐이에요. 근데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제가 아, 정말 놀랐습니다. 근데 그걸, 그 말씀을 딱 드리니까 바로 이사장님은 이게 뭔가 하는데 바로 옆에 앉아 계신 그 여성 회원분이 아, 여기 너무 좋은 데라고 막 그러면서 자기가 막 홍보를 하시는 거예요. 작년에 칸타타를 갔다 왔는데 어, 정말 너무 잘하고 진짜 너무 멋있었다 막 그렇게 홍보를 막 하시니까 <clears throat> 주변 사람들이 그게 뭐냐고 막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고. 그러니까 이분이 다 혼자 홍보를 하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랐고 어, 그랬다고 막 그런 홍보를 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어떤 단체 소속도 합창 단장이더라고요. 저는 몰랐어요. 얼굴만 잠깐 뵀었기 때문에 몰랐는데 합창 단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 그, 막 그러, 그래, 그러니까 거기 총무분이 아, 손청자 씨 식사하고 나서 말씀할 시간을 줄 테니까 브리핑을 하세요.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어나서 이제 멍석을 깔아줬으니까 <laughs> 얘기를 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음악을 사랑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계시는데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라시아스는 그 힘을 믿고 노래합니다. 그러면서 쫙 이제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쫙 빨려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나도 가고 싶다. 어떻게 하면 가냐 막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여성 회장님이 어, 청자야 거기 카톡방에 올려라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동영상이 늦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동영상 나오기만을 기다리다가 카톡방에 이제 초청한다고 올리니까 막 너도 나도 오겠다고 이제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 회장님이 이제 주, 주도가 돼가지고 다 사람을 모아서 한 열, 전화가 온 거예요, 저한테. 아, 저기 표를 도대체 몇 장을 구-, 몇 장을 줄 수 있냐고. 그래서 제 입에서 나온 말이 열 장이라고 나왔, 얘기를 했어요. 그래? 그 이상이 되면 안 되냐? 막 이러면서 일단은 열 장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진짜 열 분이 이제 모아졌어요. 그리고 나서 또 그 우리 합창단 홍보했던 작년에 칸타타를 봤다고 너무 막 <laughs> 좋아하면서 홍보했던 그분하고 그 식사 끝나고 나오는데 같은 방향에 갔더라고요. 그래서 청담역 쪽으로 이렇게 쭉 같이 걸어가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어, 자기 사무실이 저쪽에 있다고 청담역 저쪽 편에 있는데 그쪽으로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날은 좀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한가한 날이었는데 혹시 시간이 되시면 거기 가서 한번 차 한잔 하고 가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갔는데 거기가 무슨, 무슨 유엔 봉사단인가 하는 사단 법인이에요. 거기 소속된 그 합창단 단장이시더라고요, 이분이. 그래서 저는 여기가 어딘가 하고 봤는데 이수성 국무총리가 제이 대 총재도 하셨던 그런 단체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뭐 이상한 단체는 <laughs> 아니겠다 싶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그분 거기 가서도 이제 우리 스파보드나 얘기를 이렇게 쭉 꺼냈어요. 꺼내니까 이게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분에게 혹시 이제 오실 분 있으면 저한테 또 연락을 주세요 했어요. 그런데 이제 또 엊그저께 카톡으로 오실 분들 명단을 딱 다섯 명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이분들을 갈, 이제 가게 됐다고 하면서 보내주시면서 어, 그 뭐 거기에 보면 여성 경제인 협회 회장님도 계시더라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보면서 지금 그리고 계속 오겠다고 카톡을 저한테 보내시는 분들이 계속 있는데 제가 이제 그걸 보면서 어떤 걸 느꼈냐면 진짜 진짜 우리 육은 정말 악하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제가 진짜 거기서 밥만 먹고 <laughs> 수저, 수저 놓고 밥만 먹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갈 생각이 구십오 퍼센트였어요. 구십오 퍼센트였는데 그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목사님의 음성이 제 마음에 들려지고 하나님 말씀이 기억나면서 그 생각을 이렇게 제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발을 내딛고 나갔는데 내가 한 말은 그냥 초청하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세계를 정말 봤습니다. 그거 보면서 정말 우리가 너, 내가 너무 악하구나. <clears throat> 그리고 이 교회가 있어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목사님의 말씀이 있고, 또 이 교회가 있어서 내가 이제 이끌려갈 뿐이지 정말 내 안에서 올라오는 것들은 진짜 육의 생, 육의 소욕밖에 없고 내 생각밖에 없구나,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 들었습니다. 너무 이렇게 감사했고, 그러면서 정말 내가 그때, 그때 내 생각을 쫓아갔더라면 그분들을 다 잃어버렸죠. 그분들 지금 참 많은 사람들 하나님 예비해 놓고 있으셨는데 진짜 좋은 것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내가 거기서 내 생각을 쫓아갔다면 진짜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이, 이 좋은 것들을 다 잃어버렸겠구나, 저분들 다 잃어버렸겠구나, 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제가 너무 감사하고 또 내 모습이 또 보이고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clears throat> 계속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잖아요. 계속 여러분 아무나 붙들고 또 매일, 아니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복음을 전하라고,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계속 강조하시는데, 어, 제가 한 일 년 전부터 제가 기도를 해왔던 제 대학 선배 언니가 있어요. 근데 그 언니가 아, 굉장히 바쁜 사람이라서 제가 우리 교회 소식을 알려주고 또 우리 동영상들 계속 보내주긴 하지만 만날 시간이 없는 거예요. 만나서 진득하니 얘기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언니한테 계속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계속 기도를 해왔는데 어느 날 뜬금없이 이 언니가 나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로 올라가고 있다. 지금 부산에 현재 있거든요. 그 메시지를 저한테 딱 보내시는 거예요. 그 메시지를 딱 받는 순간 제 마음에 야, 이건 기회다라는 마음이 딱 들었어요. 언제 또 이 언니를 만나라. 그래가지고 언니가 올라왔는데 이제 만나서 제가 언니를 놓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언니 우리 집에 머무세요. <laughs> 그래서 내가 민박을 해야 되겠다. 옛날에 민박했던 기억이 나면서 <laughs> 학생들 세계대회 때 학생들 다 데리고 와서 우리 집에 민박하면서 막 애들 관광 다 시켜주고 그 기억이 딱 나면서 어, 금요일날 저녁에 올라왔는데 토요일날 이제 우리 집에 금요일날 이제 모시고 와서 토요일날 제가 그 언니 이제 운전수 역할을 다 해주면서 <laughs> 하루 종일 뭐 포천에 가고 또 압구정동 가고 아무튼 아무튼 일, 일주를 했어요. 그러면서 차 안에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얼마나 우리가 악한지, 만물보다 심히 부패하고 더러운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고 했는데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아무리 인간이 수고하고 노력해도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다. 그래서 예비한 구원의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면서 쭉 얘기를 하는데 이 언니가 처음엔 자기가 엄청 선한 줄 알다가 막 이렇게 <laughs> 얘기가 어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집에 왔는데 너무 이제 피곤해서 주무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주일날인데 아, 제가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성경을 딱 펴놓고 이 언니한테 복음을 전할 시간 딱 이십 분만 주십시오. 이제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언니 굉장히 피곤하고 진짜 정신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뭐, 그, 그랬는데 그 기도가 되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다 챙기고 이제 교회에 와야 되잖아요. 그 전에 진짜 하나님이 한 삼십 분 가량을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언니한테 얘기했어요. 언니, 내가 언니한테 주고 싶은 선물이 있다. 제가 그 언니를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었어요. 엄마가 이제 예쁜 부채에다가 붓글씨로 이렇게 성경 구절을 써준 선물이 있었, 그 부채가 있었는데 숨겨놨었거든요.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뒤로 하고 내가 이걸 주고 싶은데 이건 어, 나중에 또 주고 진짜 선물이 있다. 그러니까 그게 뭐냐요. 성경 말씀이다. 그러니까는 한번 그래 그래 하면 뭐냐 하고 보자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리 와서 앉으시라고 하고 이제 로마서 삼 장을 딱 폈어요. 십구 절부터 이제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부터 시작해서 목사님이 항상 전하시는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쭉 읽으면서 이렇게 풀어서 읽어줬는데 이 언니가 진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보는 거예요. 보면서 마지막에 이제 구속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구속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값없이 뭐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이 구속이 뭐냐 그러더라고요. 구속이 이거냐 이거? <laughs> 아니면 억압하는 거 그거냐? 라고 묻는데 구속은 빼앗겼던 것을 값을 치르고 다시 찾아오는 거다. 예수님이 자기 피로 값을 치르고 다시 우리를 찾아오셨다. 그 말을 딱 하니까 어, 언니가 어 그래? 그러면서 빚을 다 갚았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언니 우리한테 죄가 있냐 없냐 하니까 빚 다 갚았잖아. <laughs> 근데 무슨 죄가 있니? 그러면서 이게 너무 단순하게 이 말씀을 딱 받아들이는데 어, 제가 너무 감사하고 정말 목사님께서 왜 선교학교 안 가냐고 막 그러시잖아요. 이 복음 전하는 기쁨이 얼마나 큰데 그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정말 이 복음 전하는 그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너무 감사했고 또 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하나 은혜를 입히시고 인도해 주신 게 너무 이렇게 감사했고, 목사님께서 진짜 <clears throat> 자매들도 선교학교 들어와라 막 그런 얘기를 가끔씩 하세요. 그러면 내가 목사님한테 속으로 아 진짜 그래요? 진짜 그래도 돼요? 하고 반문할 때가 있는데, 진짜 내가 선교학교를 안 간다 할지라도 진짜 내가 하나님이 나를 현재 두신 그 위치가 내 선교지고 거기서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기를 참 원하신다는 이제 그런 마음이 들고, 진짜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이 진짜 우리 선교회와 함께 진짜 남은 생을 하나님 진짜 힘있게 복음을 섬기다가 주님 앞에 서게 하시겠다, 이제 이런 마음이 들면서 제가 너무 소망스럽고, 또 앞으로 하나님 누구를 만나게 하실까, 또 앞으로 하나님의 내 앞에 또 무슨 일을 펼쳐주시고 무슨 어떤 문을 또 열어주실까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간증드렸습니다.